전 남자친구를 상대하면 걔가 좀 불편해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제 판단이 맞았네요? 어, 많이 놀라시네요.
아, 일부러 날 찾아온 거예요?
네, 일부러 변호사님 사러 온 거예요, 여기로. 어차피 이혼하는 건데 뭐 매너 지켜봤자 나만 손해니까. 수고하셨어요. 잘 쓰세요. 좋은 거 많이 사시고.
안 찢어질 줄 알았는데 되게 조금 넣으셨나 보네요. 잘 썼습니다.
돈을 마다하는 사람이 다 있네. 이거 그래도 당신 월급만큼은 됐을 텐데.
천만 원 아까워서 나까지 찾아온 사람이 퍽이나.